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아, 너희는 악을 미워하여라. 시편 구십칠 편 십 절입니다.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아울러 섬길 수 없다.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입니다. 날마다 시기와 사악한 탐욕을 물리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. 주님을 따르라고 명하는 당신의 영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. 하나님, 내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주님의 길을 걸으며 당신의 계명을 지키게 하소서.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소서. 요한 아모스 코메니우스, 발터 오이겐 슈미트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